예, 예, 궁통보감 펼쳐보기 그 아홉 번째죠. 예, 여름 이제 갑목을 해보겠습니다. 하월의 갑목은 예, 사오미월 이렇게 예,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오미월의 예, 아홉 번째는 사월입니다. 예, 사, 이게, 그 한자로 사죠. <laughs> 예, 오월 이렇게 하면 오, 오월 이렇게 하고, 이게 이제 이 발음이 같으니까 이제 좀 덜 헷갈립니다. 인묘진 사오미 이래 가면 보통은 이제 음력으로 하기 때문에 뭐 음력, 뭐 음력으로 해도 되는데 요거는 일월이라 하죠, 그죠? 이월, 삼월, 사월, 양력하고 조금 헷갈리니까 양력은 요게 이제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이라니까 이제 발음할 때 조금 헷갈리거든요. 예, 이거는 이 잡담이니까 <laughs> 이거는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어쨌든 예, 여름 이제 들어갔다. 이제 이 기준으로 갑목을 보자 이 말입니다. 그 자세한 내용 등 좀 더 추가적인 거는 나중에 이제 조금 분석하는 영상으로 보시면 되고, 일단은 이제 제가 이 전체적인 그 주해를 달한 것을 예, 여러분들하고 평주를 다는 걸 한번 어, 같이 한번 쭉 읽으면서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사월의 갑목은 이제 기운이 펼쳐지는 것인데, 목은 점차 펼쳐지고 흩어지는 것인데, 이것은 예, 수가 목을 타고 오르며 화로 도달하는 정점인 것입니다. 갑목은 흩어지는 수를 붙잡고 갑목의 형을 유지하려는 것이라 계수가 우선 필요한 것입니다. 계수를 잘 쓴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정화를 쓴다라고 하는 것은 금으로 가려는 사회적 모습으로 쓰는 것입니다. 이, 이 부분에 조금 이해가 필요한데, 사월은 일단 이 경금이 장생하죠, 그죠? 예, 장생하는 요 상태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잘 봐야 됩니다. 이 사생지의 그 계절은 요런 부분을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자세히 풀이하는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계절이니 사월은 계수가 없이 정화를 바로 쓴다, 이렇게 한다면 갑목의 작용은 금을 이루는 정화와 병화의 작용을 잘 조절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경금이 많다면 갑목은 화기를 쉽게 잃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이 아직 수를 이루지 못하는 때이기 때문에 바로 목이 생조받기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사월은 경금이 장생하기 때문에 화기를 많이 필요로 합니다. 병화가 태가한 금을 이루기 위해 열기가 쉽게 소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갑의 화기는 쉽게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라는 것은 갑의 수와 수명, 수와 같기 때문에 질병을 얻는 것과 같고 아직은 수가 드러날 때가 아니기 때문에 금으로부터 수를 얻는 것은 쉽지 않고 갑은 극을 받, 받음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만약 임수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금의 생을 유도하여 그나마 예, 갑목의 생을 한다면 조금 조금 낫습니다. 조금 이제 못하네요. 예, 조금은 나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경우는 화가 에, 금을 이루는 작용을 극하기 때문에 금생수의 관인작용으로서 드러나면 천구하게 이룸이 되어 보이지만 그 작용은 부귀함을 금수로 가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거짓이다 이 말입니다. 안으로 부귀를 쫓아서 자신의 것을 이루려는 욕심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 뒤로 현달함을 쫓아가며 종국에는 안으로 이익을 쫓고 밖으로 그것을 덮는 것이기 때문에 제왕과 난리를 부리는 것이 일상이 되고 또 옳고 발음을 깎아내려서 또 교묘히 말을 하고 쾌락적이고 좋아하는 좋기만 한, 예, 쾌락적이고 좋기만 한 그런 글들을 예, 짓기 좋아합니다. 이 한자 원문을 여러분들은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따로 같이 텍스트를 보내 올려놓을 테니까 한자에서 제가 조금 제 나름으로서 그냥 이렇게 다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실제 원문과는 사뭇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나 이해를 돕기 위한 해석입니다. 이런 이치는 오랫동안 경험된 이치가 됩니다. 임수가 나와서 경금을 조율하면 사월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사월이랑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사월에 지금 갑목입니다. 갑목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궁통보감은 기본적으로 갑이라는 이, 이것을 이야기할 때는 반드시 이 갑이라는 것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입장에서 이야기합니다. 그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을 잊어버리면 이 생각이 자꾸 딴 나라로 갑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임수가 나와서 경금과 조율하면 그것은 일간 갑목이 금의 조절을 자발적인 상태가 아니라 임수에 의해서 강제로 흩어짐을 피하는 꼴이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조력이나 윗사람의 덕으로 갑목의 모양을 갖춘다는 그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끝에 가서 소란해지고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도 경금과 임수의 조합이라도 결국 계절이 사월이기 때문에 목기가 퍼져 나가는 것을 금수로 조절했어도 결국은 화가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삐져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 가장된 말과 예, 가장된 예, 띄어쓰기가 됐네. 예, 말과 언변이라고 표현하고 또 어, 가장된 말과 언변이죠, 그죠? 예, 하고 또 임수와 금의 억누름을 항, 항변하는 것으로 바르지 않고 기이한 것이나 또 제도와 규칙에 맞지 않는 억한 표현을 아울러 설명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본다면 사월의 갑목은 비록 화가 펼쳐지고 수가 마른다 해도 화가 펼쳐져야만 목의 가치를 이룰 수 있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목의 가치를 이룬다라는 것은 이 금이 장생해 나갈 때 갑의 그 태도입니다. 예, 화가 감추고 금수만으로 이 화를 제어함은 성정을 바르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목이 자리를 잡아서 비록 화가 펼쳐진다 해도 그것을 견디는 목의 든든함에 설계의 아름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계수가 목을 잘 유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면 예, 경금이 예, 한 개 있으며 병화가 두 개 있다 이렇게 될 때에는 부귀가 크지 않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화가 금을 이루는 바탕을 하기 때문에 조금은 귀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금을 이루는 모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금과 화가 서로 팽팽하게 이렇게 해서 많다라고 하면 목은 오히려 어, 자신이 그죠? 화에서도 잃어버리고 금에서도 잃어버리는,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죠. 갑이. 그리고 금이나 화에 이끌려서 어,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혹은 사월의 계수가 정화와 같이 나왔고, 예, 이제 이 사월임에도 화가 많은데도 정화가 같이 나온 거예요. 이래갖고 경금이 정화 옆에 딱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이러면 이것은 나름 벼슬길을 간다라고 합니다. 태어난 환경이 좋지 않아도 그래도 뭐 여기서는 이제 풍수가 천박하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재능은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계수가 정화를 몰아 금을 이루게 하고 또 계수는 목을 생하며 사화를 덮어 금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 지금은 중요한 거는 계수가 있으면서 정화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 그냥 정화와 경금만 있다고 한다면 별 볼 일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병화는 금을 이루기 위해서 정화와 함께 갑목을 상하게 하여서 유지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겠죠. 이런 것은 그냥 재능을 믿고 기함을 쫓아가는 것으로 재능을 발휘하긴 하지만 높은 곳에 이르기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것으로 관직을 얻는다는 것은 예, 이도관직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현대에서는 좀 해석을 잠깐 달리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이제 이도관직이면 보통 이제 예, 우리가 이제 문과가 예, 문과가 어, 바른 관직이라면 이제 그 무과, 그죠? 장군이 된다거나 뭐 이렇게 해서 뭐 그런 걸로 하면 이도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하여튼 그런 건데 현대는 다르죠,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조금 해석을 살짝 다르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약간 이렇게 해석을 다르게 하겠습니다. 얻는, 얻는다는 것은 재능으로 직업을 얻는 것이 되고, 매물, 재물로 매관을 하거나 혹은 군인이나 기술을 가지고 관직을 얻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화가 나오거나 화가 번창하면, 번창하여 버리면 반드시 수가 드러나야 되고, 경금이 있다 해도 수의 작용은 이제 중요하게 됩니다. 그것은 화를 조절해서 금을 이루는 바탕으로 만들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사월의 계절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경금과 정화가 없다, 없으며 병화와 무토만 나와 있는데 수가 없다 이러면 그것도 갑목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능력을 가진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화가 번창할 때는 수가 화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고, 경금을 이루는 사월에는 경금이 투간한다면 화가 금을, 금으로 향하게 하며 갑목이 금을 유지하는 근본이 중요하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사월 같으면 금이 나온다 하는 것은 이 갑목 입장에서는 이 자신을 소모하여서 이걸 이루게 되는 과정이죠. 그죠? 요렇게 요 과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병화라는 이 작용력은 금을 이루는 바탕이 되기 때문에 이, 이 구조가 잘 되게 되면 되는데, 이제 갑목이라는 것이 자기가 무너져 버리면 이게 소용이 없어집니다. 그냥, 그냥 희생만 해버리죠. 그죠? 예, 예, 예. 그런 관점에서 이 전체를 이해해야 됩니다. 사월은. 예, 요까지 하겠습니다.